겁니다. 어, 제가 지난 국정감사 기간 중에 이미 지적한 바 있는데 이 산하기관의 그 채용 비리 관련된 겁니다. 어, 대통령께서도 지금 지시하셨죠? 전수조사 하시라, 하라고.
예, 그렇습니다.
전수조사 준비하고 계십니까?
저희도 내일, 오늘 국감 끝나면 내일 오후에 회의를 해서 저희들 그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같이 논의를 할 겁니다.
저는 이, 예, 이 과정에서 어, 음, 그 채용 비리에 관련된 관계자, 청탁한 사람 물론이고 내부적으로 관련된 사람, 그 다음에 이, 이것의, 이 과정에 대해서 그 조작하거나 은폐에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도 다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중소기업진흥공단, 지금 제가 여러 차례 지금 그 임채훈 이사장한테 질의를 했는데 인정을 안 하고 있는데 좋습니다만, 이 중소기업진흥공단 내부 자료, 감사원 특별조사국 조사경고 보고 자료를 보면 이, 이 보고서에 보면 이 최경환 의원의 당시 황 전 비서 포함해서 네 건의 인사청탁 비리 사건에 관련돼서 당시 박철규 이사장이 감사원 조사를 직전에 감사받고 있는 인사 담당 직원들로부터 대비하라는 자료를 만듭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아, 당시 감사원이 인사 담당 직원이 면접 자료에 연필을 사용한 부분과 이를 지우개로 지운 부분 및 평가표에 기호 등의 표시를 한 부분을 적발했고, 또 표 자체를 새로 작성할 뿐 아니라 습관적으로 세절 또는 훼손한 점 역시 지적됩니다. 뒤 한 페이지 넘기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위 보고서 내용에 보면 내용 중에 담당자의 엑셀 파일에 누가 지시했는지 다 있다고 기재돼 있어요. 즉 이미 이 저 강원랜드와 유사하게 중진공에도 인사청탁 관련 내용이 다 포함 그 엑셀 파일로 있다는 겁니다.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감사원에 있든 중진공 내부에 있든 있을 겁니다. 이걸 본 사람도 있습니다. 이미. 이와 같은 보고서 작성에 최경환 그 당시 그 전부총리 사건이 중진공 채용비리 일각인, 그러니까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의 사례가 드러난 것 뿐입니다. 그 박철규 당시 이사장을 위시로 해서 이 채용비리에 대해서 조직적 은폐가 이루어지는데요. 임채훈 이사장도 제가 몇 차례 지, 그 질의를 했는데 본인의 책임이 아니라 이걸 본인이 밝혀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거를 축소 은폐하는데 가담한 거예요. 권태영 실장 만나가지고 검찰 수사 받고 있는 중에 최경환 보호해야 된다 하고, 최가 힘이 되니까 우리가 지켜주고 최 부총리가 살아야 너도 산다. 이런, 이게 회유, 회유나 겁박이 아니고 이게 무마, 그냥 위로 무마입니까? 그 다음에 이 위 보고서 내용에 첨부된 내용을 보면 감사원 처분 여부에 대한 소명이란 문건에는 징계 양정에 대한 선, 선처 요청이라는 제목으로 중진공 조직의 책임을 면피하려는 그러한 행태, 꼬리자르기 행태가 나옵니다. 넘겨보시죠. 아, 요, 요 내용, 아, 앞에 그 보십시오. 이 내용 보죠. 임원 및 운영지원 실장이 회사를 위해 그 책임지면 향후 징계 처분 요구가 올 때 감경해주겠다는 설득이 있었으며 실무자 중 일부는 감사원 조사 과정에서 사실과 다르게 책임을 운영지원 실장에 전가했다. 즉 권태영 실장 한 명한테 모든 책임을 전가하면서 꼬리자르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타기관의 사례를 보면서 그 감사원이 정직 처분 요구했으나 내부 인사에서 감봉으로 간다. 이런 식의 방식으로 나중에 권태영 실장에게 너의 그 징계를 경감해주겠다고 회유 설득한 겁니다. 조직적으로 이게 그 중진공 전체가 그 당시 경영진하고 관계된 직원들이 은폐하게 참여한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 넘겨보죠. 이거를 지적해야 될 감사가 감사원도 이 문제예요. 감사원도 정권의 실력자라고 해서 감사원의 감사 이 정도 진행되면 기관장이 감사원장 한 번쯤 찾아봤다는데 감사실에서도 연락이 없다. 이 감사원 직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당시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이영애 감사 십팔 대 한나라당 국회의원 했던 분이 여기 감사로 가 있어요. 그리고 당시 감사원 김영호 사무총장하고 사적인 관계를 만나서 부탁을 합니다. 또 마케팅처장은 고교동창인 곽상욱 감사위원한테 끊임없이 내부 상황을 보고합니다. 보시죠. 전홍기 마케팅처장은 곽상욱 감사위원 만나서 진행상황 파악하고 배려 부탁할 예정이다. 부총리에서 이 사안에 대해서 꼭 집어 말하기 어려우니 이사장님 말씀 안 하시는 상황에 자꾸만 부총리실에 또 전화하기도 어렵고 이렇게 해서 이 곽상욱 감사위원하고 전홍기 마케팅 처장이 내부 거래를 주고받아요. 박원숙 인사팀장 뭐, 뭐 어떻게 나왔냐면 이 문자를 보냅니다. 어제 사무총장이랑 감사, 이영애 감사입니다. 이영애 감사하고 김영호 사무총장이 저녁 식사 노래방까지 갔습니다. 이게 적절한 겁니까? 그래가지고 이사장님 형사고발은 물론 문제없이 임기 맞춰 퇴임하신 걸로 하셨다고 그 약속을 직접 본인에게 하라고 감사님이 사무총장님을 이사장님과 전화 연결까지 했다는 거예요. 김영호 씨는 이정현 그 당시 새누리당 의원하고 가까우셔서 출마까지 해요. 국회의원 출마. 이게 뭡니까? 이게 정권하고 정권 실세하고 연탁, 결탁돼서 감사원, 중진공 이 삼자가 다 결탁해가지고 인사비리를 드러난 인사비리를 은폐 축소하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조사하십시오. 책임자 책임 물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중소기업 그 기술 탈취 관련된 대책 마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중소벤처기업부의 가장 중요한 업무제가 중소기업 육성이지 않습니까? 중소기업의 가장 중요한 게 이 기술 탈취 문제인데 최근 오 년간 기술 탈취로 인한 중소기업 피해 금액이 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거래 단절 등의 보복이 두려워 신고하지 않는 것까지 하면 실제 피해 규모는 클 거로, 더 클 거로 저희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그 사 차 산업혁명 그야말로 기술과 아이디어가 경쟁력의 원천인데 이걸 제대로 원천 기술을 보호하지 않으면 중소기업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아이디어 기술 탈취 사례 한번 보죠. 지금 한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현대자동차, 이게 이미 작년에 우리 국정감사에서 이, 자, 이 자리에서 문제가 됐습니다. 현대자동차 요청으로 기술에 대한 자체적으로 사용하거나 제삼자에 유출하지 않는다는 제하에 기술 설명에 제, 진행을 했는데 그 이후에 그 일방적으로 기술 탈취 피해로 인해서 십억 원 손해를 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걸 약 삼백억 이상의 이득을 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네이버의 라인, 우리은행의 그 비, 비소프트 솔, 그 솔루션 업체 관련된 기타 등등의 이런 유사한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이런 기술 탈취에 대해서 어, 심각하게 저 중소 자, 근데 이 기술, 기술 탈취에 대한 컨트롤 타워가 좀 부재해요. 지금 표를, 그 그림 한번 보시면 부정경제 방지법, 이 보면 상생협력 촉진법, 중소기업 기술보호법, 산업기술 유출 방지법, 산업부입니다. 하도급법, 공정위, 부정경제 방지법 다 지금 특허청, 공정위, 산업부, 중기부 등등 이 기술 탈취 관련돼서 지금 여러 그 부처 관련돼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디 하나 제대로 안 돼요. 특히 공정위는 하도급 관련된 거 아니면 잘 안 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좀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라도. 총리실 산하에 어, 중소기업, 중소기업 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어, 위원장으로 하는 어, 이 기술 탈취 관련된 어, 특별위원, 위원회를 하나 만들어서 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위원장이 되든 아니면 그 다른 이 관련된 공정위, 산업부, 특허청 등등 관련된 부처에서 실국장들급이나 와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협의할 수 있는 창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저도 좀 노력을 할 테니 이후에 좀 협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지제위 공정위 특허청 등 관계부처와 협의를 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감사로 가 있어요. 그리고 당시 감사원 김영호 사무총장하고 사적인 관계를 만나서 부탁을 합니다. 또 마케팅 처장은 고교동창인 곽상욱 감사위원한테 끊임없이 내부 상황을 보고합니다. 보시죠. 전홍기 마케팅 처장은 곽상욱 감사위원 만나서 진행상황 파악하고 배려 부탁할 예정이다. 부총리에서 이 사안에 대해서 꼭 집어 말하기 어려우니 이사장님 말씀 안 하시는 상황에 자꾸만 부총리실에 또 전화하기도 어렵고 이렇게 해서 이 곽상욱 감사위원하고 전홍기 마케팅 처장이 내부 거래를 주고받아요. 박원숙 인사팀장 뭐, 뭐 어떻게 나왔냐면 이 문자를 보냅니다. 어제 사무총장이랑 감사, 이영애 감사입니다. 이영애 감사하고 김영호 사무총장이 저녁 식사 노래방까지 갔습니다. 이게 적절한 겁니까? 그래가지고 이사장님 형사고발은 물론 문제없이 임기 맞춰 퇴임하신 걸로 하셨다고 그 약속을 직접 본인에게 하라고 감사님이 사무총장님을 이사장님과 전화 연결까지 했다는 거예요. 김영호 씨는 이정현 그 당시 새누리당 의원하고 가까우셔서 출마까지 해요. 국회의원 출마. 이게 뭡니까?
이게 정권하고 정권 실세하고 연, 연탁 결탁돼서 감사원, 중진공 이 삼자가 다 결탁해가지고 인사비리를 드러난 인사비리를 보면 감사원 처분 여부에 대한 소명이란 문건에는 징계 양정에 대한 선, 선처 요청이라는 제목으로 중진공 조직의 책임을 면피하려는 그러한 행태, 꼬리자르기 행태가 나옵니다. 넘겨보시죠. 아, 요, 요 내용, 아, 앞에 그 보십시오. 이 내용 보죠. 임원 및 운영지원 실장이 회사를 위해 그 책임지면 향후 징계 처분 요구가 올 때 감경해주겠다는 설득이 있었으며 실무자 중 일부는 감사원 조사 과정에서 사실과 다르게 책임을 운영지원 실장에 전가했다. 즉 권태영 실장 한 명한테 모든 책임을 전가하면서 꼬리자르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타기관의 사례를 보면서 그 감사원이 정직 처분 요구했으나 내부 인사에서 감봉으로 간다. 이런 식의 방식으로 나중에 권태영 실장에게 너의 그 징계를 경감해주겠다고 회유 설득한 겁니다. 조직적으로 이게 그 중진공 전체가 그 당시 경영진하고 관계된 직원들이 은폐하게 참여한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 넘겨보죠. 이거를 지적해야 될 감사가 감사원도 이 문제예요. 감사원도 정권의 실력자라고 해서 감사원의 감사나 이 정도 진행되면 기관장이 감사원장 한 번쯤 찾아봤다는데 감사실에서도 연락이 없다. 이 감사원 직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당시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이영애 감사 십팔 대 한나라당 국회의원 했던 분이 여기 감사입니다. 어, 제가 지난 국정감사 기간 중에 이미 지적한 바 있는데 이 산하기관의 그 채용비리 관련된 겁니다. 어, 대통령께서도 지금 지시하셨죠? 전수조사 하시라, 하라고.
예, 그렇습니다.
전수조사 준비하고 계십니까?
저희도 내일 오늘 국감 끝나면 내일 오후에 회의를 해서 저희들 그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같이 논의를 할 겁니다.
저는 이, 예, 이 과정에서, 어, 음, 그, 채용비리에 관련된 관계자, 청탁한 사람 물론이고 내부적으로 관련된 사람, 그 다음에 이, 이것의, 이 과정에 대해서 그 조작하거나 은폐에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도 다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중소기업진흥공단, 지금 제가 여러 차례 지금 그 임채훈 이사장한테 질의를 했는데 인정을 안 하고 있는데 좋습니다만, 이 중소기업진흥공단 내부 자료, 감사원 특별조사국 조사경고 보고 자료를 보면 이, 이 보고서에 보면 이 최경환 의원의 당시 황 전 비서 포함해서 네 건의 인사청탁 비리 사건에 관련돼서 당시 박철규 이사장이 감사원 조사를 직전에 감사받고 있는 인사 담당 직원들로부터 대비하라는 자료를 만듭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아, 당시 감사원이 인사 담당 직원이 면접 자료에 연필을 사용한 부분과 이를 지우개로 지운 부분 및 평가표에 기호 등의 표시를 한 부분을 적발해 은폐 축소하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조사하십시오. 책임자 책임 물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중소기업 그 기술 탈취 관련된 대책 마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중소벤처기업부의 가장 중요한 업무제가 중소기업 육성이지 않습니까? 중소기업의 가장 중요한 게 이 기술 탈취 문제인데 지금 최근 오 년간 기술 탈취로 인한 중소기업 피해 금액이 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거래 단절 등의 보복이 두려워 신고하지 않는 것까지 하면 실제 피해 규모는 클 거로, 더 클 거로 저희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그 사 차 산업혁명 그야말로 기술과 아이디어가 경쟁력의 원천인데 이걸 제대로 원천 기술을 보호하지 않으면 중소기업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아이디어 기술 탈취 사례 한번 보죠. 지금 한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현대자동차, 이게 이미 작년에 우리 국정감사에서 이, 자, 이 자리에서 문제가 됐습니다. 현대자동차 요청으로 기술에 대한 자체적으로 사용하거나 제삼자에 유출하지 않는다는 제하에 기술 설명에 제, 진행을 했는데 그 이후에 그 일방적으로 기술 탈취 피해로 인해서 십억 원 손해를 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걸로 약 삼백억 이상의 이득을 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네이버의 라인, 우리은행의 그 비, 비소프트 솔, 그 솔루션 업체 관련됐고 또 표 자체를 새로 작성할 뿐 아니라 습관적으로 세절 또는 훼손한 점 역시 지적됩니다. 뒤에 한 페이지 넘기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위 보고서 내용에 보면 내용 중에 담당자의 엑셀 파일에 누가 지시했는지 다 있다고 기재돼 있어요. 즉 이미 이 저 강원랜드와 유사하게 중진공에도 인사청탁 관련 내용이 다 포함 그 엑셀 파일로 있다는 겁니다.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감사원에 있든 중진공 내부에 있든 있을 겁니다. 이걸 본 사람도 있습니다. 이미. 이와 같은 보고서 작성에 최경환 그 당시 그 전부총리 사건이 중진공 채용비리 일각인, 그러니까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의 사례가 드러난 것 뿐입니다. 그 박철규 당시 이사장을 위시로 해서 이 채용비리에 대해서 조직적 은폐가 이루어지는데요. 임채훈 이사장도 제가 몇 차례 지, 그 질의를 했는데 본인의 책임이 아니라 이걸 본인이 밝혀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거를 축소 은폐하는데 가담한 거예요. 권태영 실장 만나가지고 검찰 수사 받고 있는 중에 최경환 보호해야 된다 하고 최가 힘이 되니까 우리가 지켜주고 최 부총리가 살아야 너도 산다. 이런 이게 회유, 회유나 겁박이 아니고 이게 무마, 그냥 위로 무마입니까? 그 다음에 이 위 보고서 내용에 첨부된 내용.